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은 금요일 교과 더 깊은 연구를 위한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를 향한 믿음을 가지고 하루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겸손함으로 교회의 연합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어떤 모습이어야 할지 생각하며 주의 뜻을 찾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의 부르심으로 교회에서 봉사할 때에 우리 자신을 만족시키기 위해 노력하지 않고 교우들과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려움과 아픔이 있더라도 주님을 따라 겸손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시 주의 말씀을 살필 때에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 되시고 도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 교과 주제는 겸손함으로 연합함이었는데요. 지난 한 주간 우리가 나누었던 이야기를 요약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교회의 연합을 위하여 남을 나보다 더 높이고 더 낮게, 여, 낮게 여김으로 겸손해야 할 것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같이 하기 위해 감정까지 공감할 수 있기를 바랬습니다. 또한 우리의 마음을 예수의 마음으로 바꾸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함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감내하셔야 했던 희생과 낮아지심에 대해 묵상했으며 세상이 알지 못하는 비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으로 증거해야 함을 이야기했습니다. 이 아침에는 더 깊은 연구를 위해 나누었던 본문의 말씀을 일부 다시 한번 읽어보며 묵상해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 절로 삼 절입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사도 바울은 여기에서 겸손의 반대적 개념으로 허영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허영이라는 말은 근거 없는 자아존중, 헛된 자랑, 내용 없는 영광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 시대에도 교회 일을 할 때 겸손한 모습보다는 자신을 더 드러내고 자신의 영광과 자랑을 위해 일하는 사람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날에도 교회의 공적인 일을 하면서 개인적인 성취와 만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겸손히 조화와 협력을 이루면서 일하기보다는 자기가 하면 남들이 할 때와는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려는 듯이 열심을 다합니다. 일이 이루어지는 과정보다는 멋진 결과만을 생각하며 혼자 앞서가곤 하죠. 그러다 보니 스스로 만족할 만한 일의 결과가 나오지 않거나 사람들이 자신에게 협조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면 금세 지쳐서 다시는 교회 일에 나서지 않겠다고 선언해 버리기도 합니다. 이들은 주를 섬기는 교회에서 도대체 무엇을 위하여 열심을 다한 것일까요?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의 집합체입니다. 그래서 교우들 사이에 능력의 차이도 있고 좋아하는 선호도의 차이도 분명히 있습니다. 개인의 만족과 기쁨을 위해 백 퍼센트 자신의 생각을 관철시키려 하지 말고 교회 구성원들의 조화와 협력을 위해 조금씩 양보하고 내려놓는다면 당장 멋진 결과가 없더라도 결국 교회 공동체는 아름답게 지어져 갈 것입니다. 저는 오래전에 한 교회의 연합이 깨어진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육십 명의 교인이 있던 교회가 교회 건축 후에 이십 명의 교인이 교회를 떠난 이야기였습니다. 놀랍게도 그 이십 명의 교인들은 새로 건축된 교회의 부엌에 넣게 될 테이블 색깔이 자신들이 원하는 색이 아니라는 이유로 교회를 나왔다는 겁니다.
그 안타까운 이야기를 슬프게 전하던 그 목사님의 표정을 저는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 시대에 겸손한 모습은 아름다운 모습으로 여겨지기보다 노예 근성에서 나오는 굴욕과 비굴한 모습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 겸손한 모습, 종의 모습을 보여주라고 권면하였습니다. 교회는 자신의 꿈을 이루고 성취감을 얻는 곳이 아닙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종의 모습으로 섬기며 서로의 못난 모습을 받아들여주는 공동체입니다. 겸손밖에는 이 일을 이루어낼 수가 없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로 팔 절을 통해 우리의 겸손의 모범 되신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다시 한번 묵상해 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십자가는 그리스도의 겸손에 대한 분명한 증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며 산다고 공언하는 우리의 삶에도 겸손에 대한 분명한 증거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겸손한 자가 되기 위해 여러분이 견뎌야 했던 십자가의 아픔과 희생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과 똑같이 대우받지 못하거나 더 낮은 취급을 받았다고 느꼈을 때 여러분은 예수님을 생각했습니까? 누군가가 여러분의 생각과 의도를 오해하고 평소와 다른 모습으로 여러분을 힘들게 할 때 여러분은 예수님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큰일도 아니고 작은 실수를 했을 뿐이라고 생각했는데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할 것을 과도하게 요구받을 때 여러분은 예수님을 생각하셨습니까? 겸손의 모습은 우리의 일상의 시끌벅적한 삶을 벗어나서 저 높이 있는 그 어떤 막연하고 고상한 모습이 아닙니다. 겸손은 매일 우리의 일상에서 전쟁처럼 벌어지는 영적 싸움의 열매입니다.
희생과 아픔 없이 겸손을 이야기할 수 없고 억울함과 답답함을 마음에 품고 있으면서 겸손했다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희생과 아픔, 억울함과 답답함은 우리와 똑같은 아픔을 겪으셨던 주님이 알아주실 것입니다. 결국은 겸손하기 위해 여러분이 져야 했던 십자가를 주님 앞에 내려놓을 것이고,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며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날이 올 것입니다. 그날까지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의 십자가를 내려놓지 마시고 겸손을 위한 선한 싸움을 계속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연합을 위해 매일매일 복잡하고 시끄러운 마음을 붙잡고 겸손함을 이루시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저는 이렇게 말로만 여러분을 응원할 수밖에 없지만 우리의 겸손의 모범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힘이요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오늘도 겸손하게 주의 자녀들을 섬기실 여러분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